대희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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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응?
대희씨 괜찮아요?
아, 깜빡 졸았나 봐요.
어, 깜짝 놀랐네.
어, 명훈 씨. 어디 갔다 오시나 봐요.
예, 저 길 가다가요. 길거리 캐스팅 당해서 방송국 갔다 왔어요.
예? 그럼 명훈 씨 이제부터 연예인 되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근데 거기서 한 대사라고는 오, 오, 이거밖에 없었어요. 아, 근데 오라는 대사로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처음 알았어요.
에이, 뭐예요. 그럼 명훈 씨 방청객 아르바이트하고 온 거잖아요.
대희 씨도 할래요? 그거 남자 방청객 귀하다고 조연출이 명함도 줬는데.
에이, 아니에요. 저는 공부해야죠. 그런데 시간 낭비할 순 없어요.
칠천 원 준다는데.
해야죠.
쓸까요?
안경 쓰는 게 나아요? 벗는 게 나아요?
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네. 그럼 저는 기왕이면 제 학구적인 이미지에 맞는 토론 프로그램 이런 데 나갔으면 좋겠는데.
거기 백날 토론이라고 있는데 백날 동안 하는 토론이거든요. 거기 한번 나가보실래요?
어? 저도 그거 봤어요. 그러면 백날이면 백 번 녹화하면 칠천 원에 백 번이면 얼마야?
네.
칠십만 원이네?
칠, 칠일은 칠, 칠이 칠백칠십만 원 맞아요.
뭐야, 빨리 가요.
우와! 칠십만 원!
어!
어? 둘이 어디 가요?
아, 저희 돈 벌러 가는데 일단 같이 가세요. 네, 일단 같이 가요.
어, 그거 가야지 그럼 당연히.
칠백칠십만 원. 우와. 우와, 여기가 말로만 듣던 방송국이구나. 신기하다.
아, 뭘 그 두리번거려요. 방송국 처음 와봐요?
네, 머리털 나고 처음 와봐. 아, 죄송해요. 성호 씨한테는 없는 머리털 얘기를 해서.
아, 안녕하세요. 오늘 연락드린 패널분이시죠?
저희는 그냥 방청객인데요.
아, 방청.
예.
아, 나 시간 없는데 그냥 오늘 세 분 중에서 아무나 오늘 토론 좀 참가해 주세요.
예?
에? 도, 도, 도.
저, 저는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 어, 카메라. 어?
네, 네, 명훈 씨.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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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요 사정이 있어서 텔레비에 나오면 안 돼요. 제, 죄송합니다. 저기.
사실 저도
십만 원 드릴게요.
해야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신화고시원에 살고 있는 취업준비생 김대희라고 합니다.
예.
국민의 혈세를 북에 다 퍼주고 그 대가로 받은 상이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지역 감정을 부추기고 있다는 그 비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와, 대희 씨 말 잘하던데요, 진짜.
에이, 뭘요.
내가 데려갔어요, 내가.
아니, 생방인데 어떻게 그 하나도 안 떨고 그렇게 말을 잘해요?
토론은요, 제가 사시 준비하면서 스터디 그룹에서 몇 번 해봤었거든요.
어쩐지. 야,
오, 대희 씨 방송 잘 봤어요. 방송에서 우리 고시원 이름도 얘기해주고 고마워요.
뭘요?
내가 데려갔어요, 내가. 예?
어? 잠깐만요. 어? 아, 예, 유일용 피디님. 예? 반응이 좋아서 고정으로 출연해주면 안 되겠냐고요?
제가 데리고 왔어요, 제가. 제가.
아, 저야 고맙죠. 예, 알겠습니다.
어, 대희 씨 고정되는 거야, 고정?
예.
그럼 나 미리 사인 좀 해줘. 사인, 사인, 사인.
아.
손에다가 여기, 텐트에다가.
제가 데려갔어요, 제가.
대희 씨, 그럼 앞으로도 우리 고시원 피알 꼭 부탁해요. 대희씨는 우리 고시원이 배출해낸 최고의 스타야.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오, 플랜카드라도 만들어야겠네. 김대희 짱! 김대희.
아,
제가 데려갔어요, 제가.
아이,
어, 내가 방송 출연시켜준 거라고요.
아, 오늘따라 너무 정신없다. 아.
아, 아무리 정신없어도 내가 데리고 온 것만 기억하면 돼요. 예? 내가 출연시켜준 거야.
<laughs> 고마워요, 명우 씨.
그러면 그런 의미에서 저랑 계약해요. 칠 대 삼으로 내가 칠, 대희씨가 삼.
어, 그냥 주태서.
내가 매니저 해줄게요. 내가 스케줄도 잡아주고 버스로 바래다 줄게요.
와, 좋겠다.
아유, 제 주제에 무슨 매니저예요.
아, 그럼 십만 원 혼자 다 처먹겠다고? 에? 그걸 다!
못됐다.
알았어요. 제가 한턱 쏠게요. 이렇게 화를 내세요. 가요.
대시 룸사러 가요. 내가 죽이는데 하는데 지칠 때까지 이만 오천 원.
아이, 나도 계약해요.
대시 룸사러 가요.
위약금 삼백 원.
자, 자, 진정하시고요. 예, 진정하시는데 여기 왜 가서 앉아주시죠.
면제 냈는데. 아유, 뭐 하는 거야 이거.
자, 자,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예.
네, 저는 그 대, 대출 광고 같은 건 안 찍어요.
어.
예, 예, 죄송합니다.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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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야, 아, 우리의 김스타 오늘 아주 수고했어.
아, 멋있어.
아, 그 특히 말이야, 그 신의 철가의 난투극 너무 좋았어. 계속 그렇게 강하게 밀어붙이란 말이야. <laughs> 아이, 좋았어.
아, 오늘 괜찮았나 몰라. 어? 아, 피곤하네.
응.
정 실장, 드링크 줘봐.
아유, 드링크, 자, 드링크.
드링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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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링크.
따줘야지.
아, 따줘야지.
아, 멋있어, 멋있어.
<laughs> 자, 어, 맞다. 독 있나 보고.
아우, 좋다.
어, 좋아 좋아 좋아.
복이 없어.
그래서 오늘은 어, 어떤 글들이 올라왔나 한번 볼까?
아, 김사 김사 김사.
자, 어디 보자.
내가 볼게 내가 내가. 봐봐.
아이,
자, 어디 보자.
아, 머리 한번 만져주고. 왜 만져 너는?
아, 미안해요.
어, 그리고 완전 많이 왔다. 야, 백수 찌질아, 백수 주제 어디 우리 회철 오빠를 건드려. 너 죽을래? 이거 초딩인 것 같아. 신경 쓰지 마, 김스타. 어? 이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어.
아, 그렇네. 보니까 밑에 쭉 똑같은 글이네. 이거 도배질 당한 거야, 도배질.
가만 있어봐. 여기 다른 글도 있는데? 되도 않는 토론할 시간에 공부나 하시죠. 리플 달려있다 이거. 공부한다고 되겠니? 넌 사시 백수해도 안 돼. 영원히.
감정 실지 말고 읽어.
어, 여기 또 있네. 저희 언니가 동창이라서 아는데요. 결혼 약속한 여자 차버리고 스튜어디스 꼬셔가지고.
아, 그만해. 그만해.
대희씨, 그렇게 내가 뭐라 그랬어? 내가 왜 안 나갔는데? 어? 방송 나가면 여자 관계 과거 어? 다 들통나고 난리 난다니까. 난 말이야, 어? 나는 고소한다고 쫓아갈 여자가 백 명도 넘었을 거야, 진짜 백 명도?
아, 김스타 신경 쓰지 마. 이게 안티팬도 팬이야. 이게 그만큼 다 관심 있다는 거 아니겠어, 김스타? 응? <laughs>
야, 나봐, 나봐. 어, 유피디.
어?
어.
저, 저 피디한테 전화.
뭐라고? 이미지가 약해서 유명 인사들로 대체한다고.
이미지.
응, 알았어, 알았어. 음.
뭐랬는데?
앞으로 나오지 말래. 그 부활의 김태현, 응? 이회수 선생님이 나 대신 나온다고. 그래, 정 실장. 다른 스케줄은 없나?
응. 아, 스케줄 스케줄 있지 있지.
음, 읊어봐.
그 앞으로 말이야.
응.
어, 고정인데 쭉 공부만 해. 응? 아, 어떻게 오 주 만에 잘리냐? 씨에프 하나도 못 찍고? 아, 이럴 거면 그 백날 토론에 신해철이랑 계약할 걸 그랬어. 아이, 그 친구 아주 오래 갈 것 같은데. 그 친구 아침에 우유 한 잔 먹고 점심엔 모유 먹던데. 아, 계약 잘못했어. 위약금 삼백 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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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잘랐어야 되는데 이 저.
아,
에, 성우 씨. 어, 내가 말이야, 그 저 오비에스 방송국 쫙 구경시켜줄 테니까, 어?
예. 오비, 오비에스. 예.
명함 한번 쫙 돌려볼래?
아, 명함 돌리고 이거 놔두고 일단 안경 똑바로 쓰고 이거 이거 풀르고 이거 내시에 나대지 마라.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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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아유, 찌질이 찌 백수 찌질이 아주 그냥.
아, 좋았었는데. 스타 되기 너무 힘들다, 너무.